그래서 이게 이제 뭐 항상 이제 얘기를 드리지만 뭐 너무 걱정하지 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제도 이제 그 얘기를 드렸죠. 이게, 어, 떨어지는 강도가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마음인데, 올리려는 염원이 있고요. 있는 마음에서 이 절에 떨어지면 이제 크죠. 특히나 이제 요즘같이 이제 올리는 기대치가 있다 보니까 떨어지면 강도가 크지 않을까. 우리가, 우리가 여기를 올리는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여기 올리는 이유를 어제도 이제 강조를 좀 드렸던 이유가 이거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laughs> 얘기를 드리는데, 여기를 올리는 이유가 딱 두 가지를 얘기를 드렸죠. 근데 주된 얘기가 이거잖아요. 어, 불안 해소잖아요. 불안 해소. 불안 해소. 그죠? 주된 게 불안한, 이 불안을 해소를 시킬 거거든요. 여기 있으면 떨어질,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요. 떨어지더라도 오늘 같은 상황, 이런 게 발생이 되면 추락할 위험이 있다. 추락. 세죠. 보세요. 알트들이, 비트가 요만큼 떨어지는데 알트 얼마 떨어집니까? 그죠? 반대로 여기 올라오니까 알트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떨어지니까. 이 비트대마왕 입장에서는 여기 있을 때는 뭐 알트들이 그렇게 떨어질 것이란 그렇게 걱정을 잘 안 했는데, 상대적으로 떨어진, 어, 요 구간에 있으면 변동성이 클 때요. 까딱 잘못하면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시장상이, 예, 이제 뭐 특별하게요. 뭐 강한 이슈를 주신 건 아니지만, 어, 그러나 이제 그게 이제 폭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음, 아무래도 제가 이제 비트 대망이 최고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요. 단기적으로, 어, 일단은 장기를 넘겨버리는 게 하나, 딱 하나가 있죠. 양쪽 긴축이라는 얘기를 후반부로 넘겨버렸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지금 소환이 되는 바람에 뭐 좀 떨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일단 뒤에다 얘기를 드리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여기 요 구간에 있으면 아무래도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올리자는 거예요. 지금 불안 해소죠. 불안 해소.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올라가서요, 떨어지더라도 여기 있으면 이렇게 떨어지지만 여기 있으면 여기 떨어진다. 여기. 요 구간이 떨어지기 때문에 완충지대다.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추락할 거를 여기 올렸기 때문에 여기 떨어진다. 이 얘기죠. 떨어지면 아직도 떨어진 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올린 거랑 목적이 여기 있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첫째가 불안 해소. 그죠?
어, 투자의 심리가 위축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우리가 상승을 기준으로 해서 올리는 게 낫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상승의 의미죠. 상승의 의미. 그죠? 어, 우리를 불씨를 지펴야 될 거 아니에요. 불씨를. 그죠? 그냥 기약이 있다가 어느 날 뭐 하느님 보호하사 뭐 전세계 나라를 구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불씨를 붙여야 돼요. 그죠? 그러려면 조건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 있으면 시장이 서늘하죠. 얼어붙어 있을 수도 있죠. 여기 이제 떨어질 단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무래도 올리면 좀 낫죠. 분위기가 많이 나아진다. 변동성이 크다는 거는 시장의 분위기가 어, 여차하면 올라가고 여차하면 내려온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움직임은 있다. 그래서 알트들도 잘 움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어디로 갈지 방향을 못 잡고 있는, 비트 눈치 보고 있는 상황. 올리면 여기 올리는 놈도 생기더라. 여기 올라오면 더 잘 갈 거라는 얘기죠. 그죠? 그거는 우리가 주의했다. 그래서 불안 해소, 여기 올리는 이유가 불안 해소, 그 다음에 어, 떨어지더라도 여기 추락 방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상승의 의미 있는데, 그런 의미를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항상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떨어지면 여기가, 여기가 지지가 강하기 때문에 쉽사리 떨어지지는 않을 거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러나 이제 여기 이제 살짝 빗나갔죠. 어쨌든 여기 지지 구간을 밑에 떨어뜨렸기 때문에 이럴 수는 있다 생각하죠. 뭐 말아 올릴 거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항상 뭐, 어, 그런 거니까. 그래서 어, 트릭을 줄 수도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드렸죠. 말아 올리려면 이렇게 말아 올린다 이거죠. 트릭이다. 떨어진다 하면 트릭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기됐던 게 어제도 영상에 담겨 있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그냥 그렇다 이거죠. 그럴 수 있다. 이제 시장 상황을 우리가 지켜를 봐야 되겠죠. 항상 내려온 거는 어, 석 기분 좋은 건 아니죠. 우리가 내려올 수는 있죠. 그러나 어, 올릴 거란 생각을 하는데 떨어지는 건 그래 기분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어, 안 되면 요 구간까지도 아마 얘기를 드릴 겁니다. 여기, 여기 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올리진 않을까 하는 얘기도 드렸는데요. 그러나 기분은 좋지 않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행히 오늘 그러니까 내려오고요. 추가적으로 하락 주지 않고 올렸다는 거. 아, 여기까지 내려오나. 이게 내려오는 것도 그런데 어떻게 여기를 잘 지지해 주시나 그냥 떨어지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음, 시장이 뭐 그렇다.
거요. 그러나 너무 아직까지도 걱정할 거는 아닌 것 같다. 전체 수익에서 어, 뭐 변화가
Investing in my own stock, cause it's faster than any crypto hits go, let me spend.